이렇게 하고서 지금 열이 전체 받진 않았어, 안에.
그렇지. 덜 받았으니까.
왜냐면 수, 벼,
환풍기를 켜버리세요, 그러면은.
아니야.
안 켜져?
왜 완벌하는 데는 한, 한 오 분 정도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오 분도 안 걸려?
이 분, 일 분, 삼겹살 같은 거는 일 분.
예, 일 분 오십 초 정도 잡으면 되겠네. 한 이십 개 정도면.
만분도 그렇게 빨라져요?
그렇게 빨라요?
일 분 오십 초 정도. 예, 이 분 정도 잡으면 돼요. 어떤 데는 칼집 내는 경우도 있어요. 두께가 두꺼우면은 칼집 내면 더 빨리 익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내도 되고 안 내도 되고.
여기다 쓰면 돼.
예, 밑에 다 까서.
너 박스 같은 거 있지? 여기다 작업다리를 여기다 놓으면 더 그렇죠.
예, 작업 따위가 없으니까 지금은 임시로.
자, 어, 어떻게 익나 지금 한 네, 네, 이런 식으로 보세요. 고기가 깨끗해요.
어.
엄청 빠르잖아요.
이게 불이 세면은 이게 한 삼십 초 정도면 한 팔십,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일 분
심심하니까 반찬 집어먹고 있는 건데.
봐봐, 이거 쓸어보자고.
예.
자, 어.
저, 저거, 저기 조그만 도마 저기, 저기 있는 데다가.
여기다 놔보세요. 예. 열어, 집게 열어보세요.
어?
가위, 가위, 가위 여기, 여기.
잘 가져서 그냥
여기 뜨거니까 꼭 장갑.
예, 뜨거워. 예.
자, 한번 해.
이쪽 돌, 어, 아니, 면, 면, 비닐 타.
어떻게, 이렇게?
예, 예, 예. 비닐, 비닐, 비닐.
어, 비, 비.
예, 비닐 장갑 꺼내고.
이런 거 여기.
예, 이렇게 해서 집게로 한번 잘라보세요.
어.
가운데.
여기 있잖아. 여기.
음. 아, 끝내준다. 이야, 노릇노릇.
가운데 좀 잘라봐, 가운데.
예, 가운데만 잘라보세요, 가운데. 예, 상태를 보면서 한 번 더 굴려면 굽고.
거의 다 약간
예, 예, 상태를 보면서 처음에 이제 연습하니까 연습이라 보고 하시면 돼요.
약간 열이
예, 상태를 보면서 끝내주네.
맛있어 보이긴 하다.
예, 색깔이 안 타고 좋잖아요. 딱 먹.
야, 진짜.
정말 입맛 땡기네, 입맛 땡겨.
여기서 뭐, 한 일 분만, 일 분이나 삼십 초 정도만.
다시, 다시, 다시 이었다가 다시 빼보세요.
지금까지 고, 고, 고기 굽는 문화가 밑에서 불을 펴서 위에서 익었잖아. 이건 물로 떨어지잖아.
예, 이제 빼보세요. 천천히.
그리고 뭐가
이렇게 좋아. 이야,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비닐 안 타게.
아, 이쁘긴 하다.
예, 왔다.
진짜 이쁘다.
또 한번 잘라봐.
먹음직스럽고 얼마 좋아요. 잘라보세요, 이렇게. 이게 접시에서 해서 구워가지고, 예, 예.
근데 고기도 이게 좋은 게 있어, 이게.
이야,
아니, 이거 그냥 고기 막 사온 거예요, 그거.
그렇지.
음,
한, 어, 한, 이거 수입고기를 넣어도 몰라.
예, 그 정식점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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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수입, 이거 수입고기야, 이거.
한번
음,
벨기에 거.
먹어봐봐.
이야. 그래서 후라이팬 한번 데워서 먹, 먹을, 먹을게끔 하면 되니까.
젓가락 없이.